이 제 손을 보면은 이 엄지 아래에 여기 두툼한 살 부위 보이시나요? 이 요 부위를 갖다가 우리가 모지시지간이라고 해요. 이 임팩트 들어갈 때까지 오른발은 뒤꿈치 떼주지 마시고 옆꿈치만 살짝 들어주신다는 느낌으로, 이 우드 같은 경우는 좀 긴 클럽이니까 덜 눌러주면서 돌려주시면 되시고, 드라이버는 그냥 돌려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더보담 골프의 유민종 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골프 프로처럼 멋진 임팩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골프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바로 임팩트죠. 어떻게 하면 프로처럼 멋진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Could you be the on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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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Could you be the one?
이 많은 골퍼분들이 임팩트 순간에 범하는 실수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체중 이동이 안 돼요. 골반이 왼쪽으로 들어가질 못하고 뒤에서 돌죠. 두 번째, 잘못된 손목 사용. 임팩트 들어갈 때 손목이 잘못된 방향으로 사용하게 되면 정확한 타격이 어렵죠. 세 번째, head up. 임팩트 들어가기 전에 머리가 먼저 들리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우선 체중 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보통 체중 이동이 안 되시는 분들이 오른발이 안 움직여요. 혹은 오른발이 이 뒤꿈치부터 들리는 경우도 있죠. 이 오른발은 올바르게 사용하려면 옆꿈치부터 들리고 회전해서 세워주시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고치고 스윙이 완전히 변하신 분들이 많아요. 내 오른발은 다운스윙이 내려오면서 무릎이 옆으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옆꿈치부터 들릴 거예요. 다운스윙이 시작되면서 오른발 옆꿈치를 가볍게 떼주셨었을 때 제 골반이 왼쪽으로 들어간 게 보이시나요? 다운스윙 들어가면서 이 오른발이 움직이질 않거나 혹은 뒤꿈치부터 들려서 이렇게 무릎이 앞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이 관절 구조상 이 골반은 왼쪽으로 체중 이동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다운스윙 들어갈 때 무릎을 왼쪽으로 밀어주시면서 오른발이 옆꿈치부터 떨어지게 되면은 골반은 충분히 왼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되고, 여기서 임팩트 들어갈 때 왼쪽 무릎을 가볍게 펴주면서 회전 들어가면 이 이쁜 하체 모양이 나오죠. 그러니까 스윙할 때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옆꿈치 떼주시고 임팩트 지나고 난 다음에 피니시 때 up. 이 임팩트 들어갈 때까지 오른발은 뒤꿈치 떼주지 마시고 옆꿈치만 살짝 들어주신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임팩트 지나고 피니시 할 때 오른발 up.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시작할 때 오른발 옆꿈치부터 떼주시고 치고 피니시 잡을 때 오른발 다시 up. 천천히 스윙하면은 진짜 스윙은 여러분들이 하체 모양만 잘 잡아도 이 스윙이 회춘해요. 그러니까 신경 써서 잡아보세요. 자, 두 번째, 잘못된 손목 사용인데요. 이 임팩트 때 손목이 펴지면서 이 손가락으로 타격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건 손목을 올바르게 쓴 게 아니에요. 손목을 올바르게 사용하려면은 이 오른손이 힌지 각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 이 제 손을 보면은 이 엄지 아래에 여기 두툼한 살 부위 보이시나요? 이 요 부위를 갖다가 우리가 모지시 지간이라고 해요. 저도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이 엄지가 정형외과에서는 모지라고 말을 하고 이 부분을 모지시 지간이라고 한대요. 이 모지시 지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손목을 로테이션 시켜주는 거예요. 이 클럽을 잡고 봤었을 때 보통 많은 분들이 임팩트 시에 열려 맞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 모지 시간을 조금 많이 돌려주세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만약에 너무 많이 감겨서 훅이 난다 그러시면 이걸 좀만 덜 돌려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중요한 거는 요 모지시 지간으로 돌려주는 게 포인트다. 내가 가스레인지 레버를 돌리듯이 클럽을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내 이 클럽이 만약 피칭 9번, 8번 이렇게 짧은 클럽이라면 요 모지시 지간을 좀 더 눌러주면서 돌려주세요. 이 우드 같은 경우는 좀 긴 클럽이니까 덜 눌러주면서 돌려주시면 되시고, 드라이버는 그냥 돌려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긴 클럽일수록 이 로프트들이 낮잖아요. 이 채가 이렇게 서 있기 때문에 내가 눌러주는 느낌을 너무 강하게 들어가면은 공이 안 떠요. 자, 세 번째, head up. 이건 쉬워요. 우리가 스윙하면서 임팩트가 들어갈 때 고개를 반대로 살짝만 돌려주세요. 나는 공을 안 볼 거야. 공을 절대 보지 않을 거야. 라는 느낌. 생각보다 이 동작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이 교정이 되어요. 우리가 임팩트 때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려주는 느낌을 갖잖아요. 그러면은 헤드업도 당연히 방지가 될 뿐더러 내가 덮어치는 스윙 또한 교정이 될 수가 있어요. 보통 백스윙에서 이렇게 앞으로 들어오면서 덮어치시는 분들 보면은 고개가 왼쪽으로 이렇게 많이 돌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다운스윙 시작하는 시점에서 고개를 반대로 이렇게 돌려준다면은 클럽은 앞으로 내려오지 않고 인사이드로 접근하기가 훨씬 쉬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임팩트 들어갈 때는 너무 궁금해도 조금만 참고 고개를 약간 반대쪽으로 돌려주면서 공을 타격한다는 느낌을 가져주시면은 헤드업 방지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골프 프로처럼 멋진 임팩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팁들을 잘 활용해서 연습을 하신다면 여러분도 프로처럼 멋진 임팩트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요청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레슨 영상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uld you be the one?